유월의 미래나래 이야기. 학생들의 눈높이로 알리는 유월의 경기교육을 함께 살펴볼까요?
임채나린 학생기자의 교육과 교통의 연결, 전자영 의원에게 직접 물어보다 기사입니다. 경기도는 교통 취약 지역 학생들의 안전한 통학을 위해 통합순환 통학버스를 확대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자영 의원은 조례 제정과 법 개정 촉구를 통해 제도 기반 마련과 확대에 기여했습니다. 일 인 학생기자의 다문화 교육과 함께 글로벌 사회로 나아가는 경기도를 꿈꾸다 기사입니다. 다문화 학생 수 증가에 따라 경기도교육청은 다국어 기초학력 진단평가와 원어민 보조교사 배치를 통해 맞춤형 교육 지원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노서윤 학생기자의 전국 최초 도입 경기 한국어공유학교 기사입니다. 경기 한국어공유학교는 다문화 학생들이 한국어를 배우고 학교 생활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돕는 전국 최초의 특별교육 프로그램입니다. 김나연 학생기자의 초등학생을 위한 경제 프로그램 학급 화폐 제도 기사입니다. 초등학생 대상 경제 교육 프로그램인 학급 화폐 제도는 학생들이 직접 역할을 맡고 화폐를 사용하며 경제 개념을 자연스럽게 익히는 활동입니다.
이채연 학생기자의 교사와 학생이 안전한 학교, 스승의 날 기념 인터뷰 기사입니다. 학생들을 위한 진심 어린 지도가 오해받지 않고 교사가 두려움 없이 아이들과 함께할 수 있는 환경 조성이 필요하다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유은서 학생기자의 꿈을 연결하다 꿈잇다 기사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에이아이 기반 진로진학 플랫폼 꿈잇다를 도입해 학생들의 적성과 흥미를 반영한 맞춤형 진로 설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임서진 학생기자의 박세리와 함께한 진로 뮤지컬 기사입니다. 박세리 선수의 진로 강연과 함께한 이번 행사는 공유학교의 성과를 보여주는 자리로 학생과 학부모 모두 진로 교육의 새로운 가능성을 체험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김다현 학생기자의 다문화 학생 맞춤형 교육으로 언어 장벽을 넘어 기사입니다. 다문화 학생들의 언어 및 문화 적응을 돕기 위해 하이러닝 시스템과 경기한국어랭귀지스쿨 같은 맞춤형 교육 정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오찬영 학생기자의 경기공유학교로 진화하는 맞춤형 성장 플랫폼 기사입니다. 고등학생들의 진로 설계를 지원하기 위해 현재는 경기공유학교 플랫폼으로 확대 운영하고 있습니다.
곽혜연 학생기자의 미래를 여는 교육혁신 경기형 아이비 프로그램의 본격화 기사입니다. 경기형 아이비는 학생 중심의 탐구와 성찰을 통해 공교육의 본질을 되묻는 교육혁신 실험입니다.
다음 달에 우수 기사도 기대해주세요.